유초등부 예배 온 친구들 환영해요. 어, 이 시간에 마음을 정리하고 자세도 바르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 우리의 친구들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볼 말씀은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 말씀 볼 거예요. 자, 먼저 십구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 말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천천히 함께 읽어가도록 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임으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아멘. 이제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 말씀 읽을 거예요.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 아드람멜렉과 사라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제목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읽습니다. 시작. 천하만국의 통치자.
어, 통치자, 통치자는 다스린다는 말이에요. 다시 한번 제목 있습니다. 다 같이 시작. 천하만국의 통치자. 우리가 오늘 한 번 더 어, 기억해야 하는 말씀, 어, 외워야 하는 말씀이에요. 함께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십구 장 십구 절 말씀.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오나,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열왕기하 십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 기도한 어, 내용이에요. 어, 어, 두려운 적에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우리를 이 두려운 적에게서 우리를 구하여 주십시오. 그리하면 천하만국이 온 나라가 온 천하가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만이 참 신이신 줄을 알 것입니다. 라고 어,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이에요. 뜻을 기억하면서 아, 이렇게 기도했구나 라고 뜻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해볼 거야. 다 같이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십구 장 십구 절 말씀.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열왕기하 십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은 혹시 한 나라를 대표해서 다스리는 사람을 누구라고 부르는지 알아요? 이렇게 세계 여러 나라의 지, 지금 지도를 보여줬는데 이렇게 한 지역, 지역, 한 나라, 한 나라, 이 한 나라를 다스리는 어, 사람을 누구라고 불러요? 대통령? 맞아요. 대통령이라고 그래요. 근데 대통령보다 더 큰 의미로는 통치자라고 불러요. 아주 옛날에, 아주 옛날 고대 어, 피라밋이 있던 그런 고대 이집트, 이집트 나라를 다스렸던 통치자, 그 통치자를 뭐라고 불렀냐면 파라오라고 불렀어요. 그리고요, 아주 큰 제국, 로마 제국, 로마 제국에 다스렸던 통치자를 뭐라고 불렀냐면 황제라고 불렀어요. 황제. 어, 그렇다면 우리나라, 옛날에 우리나라 조선시대, 어, 고려시대 이럴 때 우리나라를 다스렸던 통치자를 뭐라고 불렀을까요? 맞아요. 왕, 왕이라고 불렀어요. 그렇다면 지금 이 대한민국, 대한민국을 다스리는 통치자, 그 통치자를 뭐라고 불러요? 대통령이라고 부르지요. 맞아요. 어느 나라든 한 나라 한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하는 어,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요, 이 한 나라를 뛰어넘어서, 이 한 나라뿐만 아니라 이 한 나라를 뛰어넘고 또 모든 시간을 뛰어넘어서 천하만국을 다스리는 분, 천하만국을 통치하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인지, 또 어떻게 그 천하만국을 통치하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과, 친구들과 알아보려고 해요. 혹시 우리 친구들은 기억할까요? 음, 전에 이스라엘이 두 개로 나눠졌어요. 원래 이스라엘은 한 나라였는데요. 르호보암 때 두 개로 나눠졌죠. 어디로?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로 이렇게 나누어졌었어요. 그런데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과 한 약속을 지키지 않고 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을 섬겨서 어, 하나님께서 누구를 들어서 아수르라는 나라를 들어서 그들을 심판하셨어요. 그래서 결국 북이스라엘은요, 아수르에게 멸망당하고요, 이렇게 사람들은 다 아수르로 끌려가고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 그 땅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이 이야기 기억하지요? 그래요. 오늘은 이 북쪽 이스라엘은 이렇게 멸망당했는데 오늘은 남아있는 남쪽 유다 왕국, 남왕국 유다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말하려고 해요. 남왕국 유다에 새로운 왕이 생겼어요. 새로운 왕이 세워졌어요. 어떤 왕? 히스기야 왕이 세워졌어요. 이 히스기야 왕은요, 다윗과 같은 마음을 가졌다라고 말해요. 다윗은요, 하나님의 길로 갔던 왕이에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왕, 하나님 마음에 어, 하나님 마음을 좋게 한 기쁜 왕이었어요. 그것처럼 히스기야 왕도요, 하나님의 길로 가는 정직한 왕이었어요. 이렇게 히스기야, 히스기야 왕이 남왕국의 남유다의 제일 처음 왕이 되어서 했던, 했던 일은요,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잘못하고 있었던 일들을 다 바로잡기 시작했어요. 어, 하나님의 집 성전 높은 곳에, 하나님의 성전이 아닌 높은 산에 제단을 쌓았던 그런 산당들을 다 없애버렸고요. 또 나무로 만든 그런 우상, 아세라상 이런 우상들을 다 없애버렸어요. 그리고 모세가 만든 놋뱀도 히스기야 왕은 부수었어요. 이 놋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광야에서 약속한 땅 가나안으로 어, 갈 때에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일을 기억하는 표시였어요. 어, 힘든 광야길을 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 벌로 불뱀을 보내셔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지요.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살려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긴 막대기에 높이 어, 뱀, 놋뱀을 어, 달아서 쳐다보라고 했어요. 그럼 살 거라고. 그랬을 때 그렇게 하나님께서 살려준 놋뱀이었는데요. 이렇게 긴 시간이 흐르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이 살려주셨다는 것은 잊어버리고 이제는 모세가 마, 만든 놋뱀을요, 마치 신처럼 섬기고 있었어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요, 하나님만 섬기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믿고 섬기며 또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죄라고 말해요. 죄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말과 생각과 행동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십자가 목걸이에 기도하는 사람도 있고 또 예수님의 그림이나 마리아상에 기도하기도 하고 어떤 어른들은요 성경책을 자동차 뒤에 올려놓고 그 성경책이 사고로부터 자신을 지켜주기를 바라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것들에 믿음을 두 믿어서는, 이 모든 것들을 믿어서는 안 돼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모두요, 우리 모두는 어떤 죄든 죄를 짓는다는 거예요. 어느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우리는 어, 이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죄를 짓는, 짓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말로, 행동으로, 생각으로 죄를 지어요. 근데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벌하세요. 하나님의 만들어 놓으신 천국에 가지 못하고 하나님과 멀어져서 끔찍하고 어둡고 무서운 지옥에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요, 우리는요, 어, 모두, 이, 우리는, 우리 모두는 이 죄에서 떠나서 하나님만 믿고 섬겨야 해요. 우리가 하나님만 믿고 섬겨야 하는 것처럼, 죄를 떠나야 하는 것처럼, 유다 백성들도요, 어, 하나님만 믿고 섬겨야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섬겨야 했던 유다의 백성들은 엉뚱하게, 어, 놋뱀을 믿고 신처럼 섬겨서요, 어, 히스기야 왕은 그 놋뱀을 와, 놋뱀을 산산이 부서뜨려 버렸, 부숴버렸어요. 히스기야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살려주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주신 분은 하나님이시지 놋뱀이 아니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히스기야 왕은요, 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법, 율법을 기억하고 지켰어요. 그 모습을 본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모든 왕 가운데 히스기야와 같은 왕은 없었다라고 하나님께서 칭찬하셨어요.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요, 이제 그 은혜를 힘입어서 앗수르 왕, 앗수르 왕을 섬기는 일에서도 떠났어요. 어, 그리고 힘이 센 어떤, 힘이 센 어떤 큰 나라보다도 하나님을 다 믿고 의지했던 거예요. 그리고 남왕국 유다를 쳐들어왔던 블레셋하고 싸워서도 큰 승리를 거두었어요. 어떻게 승리할 수 있었냐고요? 그것은 히스기야 왕과, 아, 히스기야 왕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 왕과 함께 하심으로 더욱더, 어, 남유다, 남유다, 남왕국, 남유다 왕국을요 더욱더 튼튼하게, 어, 만들어 주셨어요. 그렇게 튼튼하게 만들고 단단하게 만든 남왕국을 히스기야 왕은 십사 년 동안 계속하여서 다스리고 있었어요. 히스기야 왕이 십사 년 때 다스릴 때 앗수르의 산헤립이라는 왕이요, 어, 남유다를 쳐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남유다를 쳐들어와서 모든 성을 함락해버렸어요. 이 모습을 본 히스기야는요, 너무너무 겁이 났어요. 그래서 두렵고 겁이 나와서 궁궐의 보물들, 또 성전에 있는 보물들, 또 성전문에 씌워놓은 금까지 모두 다 벗겨서 뇌물로 앗수르 왕에게 갖다 주었어요. 그걸 갖다 주면 앗수르 왕이 남유다에서 떠날 줄 알았어요. 하지만 앗수르 왕 산헤립은 그, 그걸 받고도요, 떠나지 않고 자신의 나라로 돌아, 돌아가지 않고 오히려 랍사게라는 장군을요, 예루살렘으로 올려보냈어요. 그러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랍사게는요, 어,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에게 말했습니다. 누가 너희를 도와줄 것이라고 믿느냐? 너희가 믿는 여호와께서 이 땅을 멸망시키라고 하셨다 라고 말하고요. 또 어, 남유다의 백성들에게는요, 백성들이여, 히스기야가 여호와께서 구해준다는 말을 말했을 것이다. 하지만 그것은 거짓이다. 그 어떤 나라의 신도 이 앗수르에서 구한 신이 없다. 구해내지 못했다 라고 비양거리고 조롱했어요. 이렇게 비양거리고 조롱했지만, 놀려댔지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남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느 누구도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잠잠히 있었어요. 왜 그렇게 잠잠히 있었냐면요, 히스기야 왕이 그 말에 대해서 어떤 것도 대꾸하지 말라고 명령했기 때문이에요. 히스기야 왕은 신하들의 소리를 듣고, 신하들이 전한 말을 듣고요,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하나님의 집 성전으로 올라갔어요. 성전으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제서야 히스기야는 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유일한 구원자이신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그때서야 깨달아 알게 됐어요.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제사장들을 선지자인 이사야에게 보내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세요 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이사야, 이사야 선지자가 말합니다. 왕이시여, 랍사게가 한 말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내가 산헤립을 자기 나라로 돌아가게 할 것이며 그는 그곳에서 칼에 맞아 죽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전해줬어요. 그렇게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자 앗수르 왕이 이제는요, 히스기야 왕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하나님은 약하고 도움을 줄 수 없다고 말하는 아주 겁을 주는 내용의 편지였어요. 어, 히스기야는요, 이 편지를 받고요, 너무너무 슬퍼서 성전으로 올라가 그 편지를 하나님 앞에 펼쳐놓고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뭐라고 기도했냐면, 오늘 우리가 한 번 더 보았던 열왕기하 십구 장 십구 절 말씀처럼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히스기야의 마음으로 한번 기도해 볼까요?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라 하니라. 아멘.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기도한 것은 그 도도한 그 이스라엘 남유다 이스라엘 하나님을 어 막 조롱한 그 도도한 산헤립 왕과 그의 군대보다 하나님이 더 크시다고, 하나님이 더 위대한 분이라는 것을, 하나님만이 유일한 참 신이시라는 것을 세상의 모든 나라에게 드러내기 위해서, 알게 하기 위해서 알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어요. 이렇게 기도한 다음날 아침에 히스기야는 아주 아주 놀라운 광경을 보았어요. 목격했어요. 하나님께서요, 천사를 보내셔서 적들을, 아, 앗수르의 적들을 모두 다 멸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중에 있어요. 몇 명이라고요? 십팔만 오천 명. 앗수르의 병사 십팔만 오천 명을 하나님께서 모두 죽였어요. 승리한다고 큰 소리로 너희는 나를 이길 수 없다, 내가 반드시 이길 것이다 라고 큰 소리로 승리를 외쳤던 산헤립은요, 이제 가장 위대한 하나님 앞에서 결국 어리석은 자가 되었고요. 또 자기 나라로 돌아가 결국은요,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그는 어, 우리가 마지막 삼십칠 절에 읽었던 것처럼 신하들의 칼에 맞아서 죽게 되었어요. 이 승리의 소식은 어, 이 유다, 남왕국 유다가 앗수르, 그 거대한 앗수르를 이겼다라고, 승리했다, 전쟁에서 승리했다라는 이 승리의 소식이요, 주변 나라에 온 곳곳에 퍼져서요, 모든 나라에 진짜 주인은, 이 나라의 온 천하만국의 통치자는, 진짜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하나님께서는 드러내었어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요, 이 온 세상 모든 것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여기 지금 말을 전하고 있는 전도사님과 예배 드리고 있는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을 만드신 분이에요. 그 우리를 만드신 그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고 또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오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완전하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무덤에 묻히시고 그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가 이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의 죄는 용서받을 수 있어요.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모든 나라 또 모든 시간의 주인 되신 모든 천하만국의 통치자, 통치자는 진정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았어요. 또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또 도움을 구하는 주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의, 하나님의 백성들을 절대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 어려움 가운데서, 그 두려움 가운데서 건져주시는 구원자이심도 우리는 오늘 배우고 알게 되었어요. 지금은 음, 세계적으로 참 어려운 시기예요. 우리 친구들 어, 혹시 봤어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하는 지금 이 시대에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요. 또 그것뿐만 아니라요, 코로나십구가 많은 사람들에게 어려움, 코로나십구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어, 여러분 또한, 우리 친구들 또한 개학하고 새학기가 시작했는데도 코로나로 인해서 어쩌면 학교 가지 못하고 대면으로 해야 할 수도 있고, 또 교회도 오지 못하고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우리는요 여러 가지 생활에 많은 제재를 하지 못하게끔 제약을 받고 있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도 각자에게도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마다 우리 친구들의 힘으로, 우리의 힘으로 해결될 수 없는 그 어려움을 만났을 때 우리는 누구에게 기도해요? 맞아요. 히스기야 왕처럼 그 어려운 문제를 놔두고 그 두려운 문제를 가지고 누구에게 나가냐면 하나님께 나아가요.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께 의지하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버려두지 않으시고 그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승리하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세요. 우리 친구들 이 한 주 동안 살면서도요, 이 한 주 동안 이제 개학할 건데 여러분 안에 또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인해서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세요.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날마다 매 시간마다 경험하면서 하나님께 하나님만이 참 신이십니다. 하나님은 천하만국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 목포교회 유초등부 친구들이 다 되어지기를 소망해요. 아멘. 기도할 친구들, 어렵고 힘든 또 마음에 슬픈 일이 있는 친구들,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할 친구들, 아멘. 아멘. 그렇게 기도하며 이 한 주를 살겠다고 하는 친구들 다 같이 소리내어서 한번 같이 외쳐볼까요? 다 같이 전도사의 하나 둘 셋 하면 살아계신 통치자 하나님께 기도하자 라고 외칩니다. 자, 하나 둘 셋. 살아계신 통치자 하나님께 기도하자. 아멘. 어, 한 주 동안도 어, 살아계신 통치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만이 진정한 어, 이 역사 온 천하만국의 통치자이시고 구원자이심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이 한 주 동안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을 만나고 두렵고 힘든 일을 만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승리 주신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어, 늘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을 살아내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지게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